안녕하세요, 짝지입니다. 오늘은 테무의 제작 지원으로 테무 하울 및 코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테무 신규 가입자분들이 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쿠폰 묶음을 받을 수 있는 코드를 준비했는데요. 테무를 다운받으시고 요거를 검색창에 검색하시면 바로 쿠폰팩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품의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제가 구매한 가격에 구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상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넣어뒀으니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바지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바지인데요. 요게 핏이 진짜 예뻐요. 요게 일단 제가 키가 작아요. 키가 백오십오인데 이 키 작녀 분들이 수선을 하지 않아도 너무 적당해요. 너무 짧지도 않고 적당히 오버하면서
운동화를 딱 신었을 때 이렇게 우글우글 이렇게 위에 살짝 울어가지고 그 약간 멋스러운 기장감 있잖아요.
딱 그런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워싱도 엄청 빈티지스러운 워싱이에요. 그래서 이 빈티지 느낌을 연출할 때 특히 가을 무드에 가장 잘 맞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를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허리가 얇은 편이라 스몰을 보통 다른 데서 사 입으면 되게 커서 X 스몰이 있으면 무조건 X 스몰을 구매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X 스몰을 구매했는데 살짝 숨이 막힙니다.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살짝 숨이 막혀요. 그래서 스몰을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다. 음, 저랑 비슷한 스펙이신 분들은, 참고로 제 허리는 어, 이십삼 인치 정도 되고요.
요거는 X small보다는 제 사이즈랑 비슷하신 분들은 스몰을 추천드리고
그걸 참고해서 다른 분들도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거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
그 다음으로는 요 파란색 셔츠인데요. 요게 일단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청량한 파란색인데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이게 약간 되게 청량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 하얀 색깔 원피스랑 매치했을 때 포인트가 살더라고요.
그리고 이 핏이 되게 오버해가지고 이건 약간 아우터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아니면은 회색깔 니트 같은 거나 회색 맨투맨에 매치하셔도 색감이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산 가방들이랑도 톤 매치가 잘 돼서 유용했어요. 포인트 주기 정말 유용한 제품이다.
보통 한국 쇼핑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으니 이런 거 그냥 이번 기회에 하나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렇게 겉에는 딱 요런 건데 안에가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면이.
소매를 접어 입기는 조금 아쉽거든요. 그래서 소매 접어 입지 마시고 요거는 그냥 요대로 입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게 진짜 색깔이 독특해서 요번 기회에 장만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의 그 퍼스널 컬러와 정말 잘 맞는 모자인데요. 이게 파란색 셔츠랑 매치했을 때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입하시면 요거를 이렇게 세트로 같이 구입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저렴하다. 이거를 이 가격에 특히나 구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요 체인 벨트입니다. 요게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같은 그런 데에서도 많이 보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테무가 가장 쌉니다. 퀄리티는 사실 거기나 여기나 같은 제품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무드를 바꿔주기가 가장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패션의 그냥 한 끗 이 무드를 바꿔줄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원피스에 매치를 해줬는데 빈티지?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기 가장 좋고, 이게 그리고 이 걸 수 있는 것 때문에 허리 조절이 정말 용이하고 엄청 길어요. 이거 꽂을 수 있는 데가. 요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다음으로는 요 가방! 이 가방! 일단 엄청 독특하잖아요.
독특해서 이거를 어디에 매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은근히 휘뚜루마뚜루 템입니다.
제가 이번에 구입한 테무 옷들이랑도 너무 매치가 잘 됐고 포인트 하나 주기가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이거 여행 다닐 때 그냥 보조백으로 매도 예쁠 것 같고,
은근히 이게 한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음, 손바닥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인데 은근히 수납력이 진짜 좋아요. 보부상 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은 미니백이다, 요 정도는.
요거는 포인트 주는데 더해서 이 수납력까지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 레이어드 치마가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한국에서 사는 거나 여기서 사는 거나 이 퀄리티는 똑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이 끈도 이렇게 레이스로 다 달려있고 청바지에 이렇게 그냥 매치해서 레이어드 해주기도 너무 예쁘고 원피스랑 저는 매치를 해줬거든요. 아무리 한국에서 저렴한 걸 사도 여기만큼 저렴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매우 추천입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포인트 주는 걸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요. 저는 포인트 주는 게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이런 포인트 컬러 위주로 많이 샀어요. 데일리 좀 오래 입는 제품들보다는 이렇게 포인트 하나씩 줄 수 있는데
비싼 돈 주기는 아까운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서 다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요거 에나멜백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색감이 너무 쨍하고 이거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제가 주는 그 좋아하는 그 포인트를 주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요것도 은근히 포인트가 많이 되더라고요.
트레이닝 세트랑 제 집에 있는 트레이닝 세트랑 요거랑 이렇게 매치해줬을 때 정말 너무 예뻤어요. 색깔도 핑크, 베이비 핑크 색깔이라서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 셔츠입니다. 이 셔츠
셔츠가 일단 재질이 엄청 부들거리는 재질이고 요 핑크 컬러가 하나 갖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저도 되게 저렴하게 구입을 했거든요. 요즘 체크가 엄청 유행이잖아요. 또 이 핑크 컬러는 브라운 톤이랑 정말 매치가 좋은 아이템이란 말이죠. 근데 전 요즘 가을에 브라운 톤에 매우 매우 꽂혔기 때문에 요게 정말 유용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템이에요. 바지도 그 브라운색 바지랑 매치했을 때 너무 잘 어울렸고요. 아니면 그 위에 하얀색 니트나 아니면 회색깔 니트나 이런 거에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셔츠입니다.
요거는 빛바랜 애쉬 브라운?
여기 이렇게 핑크색으로 하트 포인트가 있고 이 톤과 이 톤 때문에 컬러 매치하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이걸 핑크색 운동화랑 매치했을 때 너무 예뻤거든요. 그리고 요즘 가을이니까 그래서 이 브라운 톤의 옷들과 매치하기 정말 괜찮은 모자고, 요거는 제가 같이 구매한 청자켓이 있어요. 이 청자켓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리고 이 스크래치 디테일 때문에 빈티지한 느낌을 연출하기가 정말 괜찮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이 스웨이드 자켓을 여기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스웨이드 느낌 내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제가 산 바지랑 가지고 있는 원피, 하얀색 원피스랑 매치했을 때 예쁘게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너무 합이 좋았어요. 가볍게 걸치기 정말 좋은 그런 자켓인데
근데 요거는 대신 이 주머니가 주머니가 아니라는 점, 요 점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 이 스웨이드 자켓 너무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시도해보고 싶다 하실 때 여기서 구매하시면 입고 다니기 괜찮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 청자켓인데 이 청자켓이 처음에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청자켓 그 특유의 옷 냄새가. 근데 이거 제가 그래서 며칠 밖에다가 걸어놨는데 냄새가 많이 빠졌어요. 이제 냄새 잘 안 나고. 요것도 사실 이 주머니가 주머니는 아닌 요런 자켓인데요. 근데 요게 오버한 청자켓이라서 좀 멋스럽더라고요. 입었을 때. 이 하얀색 스티치 포인트 때문에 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여자가 입어도 오버한 느낌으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습니다. 제가 산 빈티지한 모자들이랑도 되게 매치가 잘 돼서
일단 이 핏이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 저렴하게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많아서 샀는데 이 스냅백이 저한테 어울리진 않더라고요. 쓰기보다는 장식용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 너무 컬러 매치 때문에 이게 디자인 포인트 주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셔츠인데요.
약간 제가 상세 페이지 봤을 때는 apricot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apricot은 아니고 진짜 빈티지, 빈티지 그 자체인 이런 셔츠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얀 원피스랑 입어도 괜찮았고 아니면은 약간 카키색, 올리브색이랑 매치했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셔츠까지 같이 구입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모자, 가방, 그리고 셔츠, 바지, 벨트 이렇게 제품을 한번 구입을 해서 매치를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포인트템 구매할 때 특히 좋아요. 포인트템 구매할 때 저는 포인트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너무 비싼 돈 주기는 살짝 돈이 아깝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합리적인 가격에 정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여러분들도 다운받으시고 구십 퍼센트 할인받은 가격에 재밌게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